마술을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이, 이, 이거 벽이 있는 것 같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있죠.
있죠? 이제, 이제 공을 넣어서, 공을 넣어서 이걸 한번 통과시켜 보겠습니다.
있어요. 이거 검은색 벽입니다. 종이. 아주 신기합니다.
아주 신기합니다. 봐봐요. 음.
통과합니다. 어, 좋군요. 오, 신기합니다.
보십시오. 엄청 신기하죠?
눈은 그만 보여주세요.
바로 마술입니다!
성민입니다. 오늘은 마술을 보여주, 마술을 보여주고 만들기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겁니다. 여기에 까만색 종이가 있는 것 같죠? 이제 마술 시작입니다. 자, 이제 이걸 벗깁니다.
이건 엉터리입니다!
자, 여기다가 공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신기하겠습니다. 자, 마술 시작! 오, 벽을 통과하는데요? 이상한데 이게 뭘까요? 아, 만드는 비법도 알려주겠습니다. 이거는 형광필름 마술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재료는 형광필름 두 장, 이거, 이거, 이 투명관 하나, 스티로폼 공 하나, 고무 뚜껑 두 개입니다.
뚜껑.
먼저 여기다가 이걸 말아서 넣는데 하나 넣고 나서
구부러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네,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하고요. 하나 넣고 나서 자, 검은색으로 보이죠? 밝은색으로 보이죠? 검은색으로 보이죠? 검은색으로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그대로 말아서 넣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검은색 같은 게 보이죠? 자, 이제 마개를 씌우는 건데, 씌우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다 이걸 넣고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형광필름 마술 참 재밌죠?